거거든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아,
네, 네 시 인책이죠?
네.
음, 아, 자리, 자리 어떻게 나오지?
아, 아 모르겠어요. 아, 이것도. <laughs>
일단 컨텐츠야, 이것도.
이 재미컨. 저 혹시 몰라서 울트라도 가져왔거든요.
저도! 헐, 나 빌렸어, 오늘.
와. 아, 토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시야 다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에, 그죠, 그죠.
아, 아, 다 보이게. 하나, 둘, 셋.
어? 이열! 이열!
어디, 어디?
어, 우리 바로, 바로, 바로 뒤 아니에요?
어, 보여, 보여.
잠시만요. 이열? 아, 시장. 저 뒤에요?
응.
플로어가 아니었어. 플로어인 줄 알았.
아, 근데 그래도 진짜 잘 보이잖아. 아, 괜찮나? 괜찮, 괜찮아.
아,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인지.
아.
여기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진짜 좋겠네.
저 완전 앞에 그 플로어 열인 줄 알고 F인 줄 알고.
저도! 저도 플로어가 그냥 눈에 안 보이고 F가 보여서 이 열?
이 열?
이 열? 좋은데? 했는데.
이거 뭐예요? 아, 짜증.
음.
저 일 열의 축복은 저번이 끝이었나봐요.
그니까.
<laughs> 아, 눈물.
<laughs> 근데 그것도 좀 약간 뒷자리긴 했어.
아, 맞아요. 아, 근데 그때 단차 있어가지고 괜찮았는데.
어, 좀 좋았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 번호 확인하시고 접속하시면 되세요.
Baby, I'm just trying to be cool, but I just can't hide that I want you. Many times 긴장할게. This time I want you. Like it's magnetic. Super 이끌림.
네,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저희 각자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일릿 모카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반가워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이 친구 안녕. 온라인도 안녕. 봅시다. 대박.
아니 아니야, 민주 씨 멈춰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자, I Like You 첫 번째 곡 표현해 주신 거잖아요.
아.
두 번째 곡은 우리 이로하 씨가 그러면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하나, 둘, 셋.
어, 너무 좋다.
네, 자, 어떤 곡이죠? 세 번째 곡이?
저는 아이와이케이와이케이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까? 네. 자, 다음은 우리 모카 씨인데요. 자, 어떤 곡을 표현을 해주시는 거죠?
저는 사 번 트랙인 Pimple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어, 거기도 났고, 네. 어, 여기저기. 어. <laughs> 네. 유나 씨 어떻게 압출 한번 갈까요? 어,
어, 어, 어, 어, 어.
어, 하나, 둘, 셋.
어.
정지, 정지 삼 초. 하나, 둘, 셋.
오, 너무 귀여운데요?
어? 네. 왜, 왜, 네, 이유를 좀 들어보, 어, 왜 쑥스러워?
이 엄지랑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만드는 하트가 마그네틱 하트입니다.
아, 이게 하트인가? 뭐지? 네.
아, 네.
네.
엄연히 하트고요.
어때요, 여러분?
네요? 귀엽다. 이건 하트예요.
자, 유나의 마그네틱 하트, 네, 모카의 마그네틱 하트도 보았고, 자, 우리 원희 씨는 굉장히, 네.
저만 되더라고요. 대기실에서 해봤는데 이걸 이렇게 꼬아서 이렇게 돌려서 엄지를 이렇게 밀착해 주시면
네. 어, 다른 멤버분들
잘 안 돼?
안 돼.
이렇게 잘 안 돼.
어렵네요. 하트!
우리 글릿분들도 한번 되시는 분들 한번 해보실래요? 이게 은근히 하트 모양을 만들기가 은근히 어려운 것 같은데.
어, 그러네요.
네.
어.
네.
그럼 one 하트로 하겠습니다.
원 하트?
One 하트.
원희의 하트.
One 하트. One 하트.
아,
이렇게 오프닝에 나오는 하트를 어깨에다 붙여봤는데요.
날개처럼?
네, 맞아요. 날개로 만들어봤습니다.
네, 저 유나 때문에 약간 조금 재미없어지긴 했지만 평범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어... 어... 뭘까? 아, 저보다 사실 원희가 더 용감하거든요. <laughs> 저는 겁쟁이에요. 저는 벌레 너무 무서워하는데 우리 원희는 꿀벌이 날라와도 내 생각에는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시끄럽거나 많이 움직이면 더 다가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조용히 쉬 하면서 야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야지.
야, 야에 민감해.
아니, 그럴 수 있죠.
이렇게 하면서 도망갈 것 같아요, 같이.
저도 사실 솔직히 유나랑 비슷한데 원희는 진짜로 잘 뛰고 본인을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역시.
그래서 저는 제가 더 위험할 것 같아서 일단 빨리 달려가서 피할 것 같아요.
역시.
<laughs> 결국에는 약간 그 필름처럼 되네요.
왜, 왜 웃으시죠?
진짜 벌 같아.
아, 그쵸.
네, 네, 네.
다시 해볼게요.
네, 다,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 웃으시지 말고 감탄해 주셔야 돼요.
네.
목이 아니야.
허리가
머리야.
어, 재밌어.
자, 글릿 여러분 지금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야?
드디어 쉬는 시간. 그거 들었어?
떠나면 할수록 말야. This feels like sunshine, 달콤한 그 time. 숨겨진 너를 매일 새로 발견해 난. This feels like sunshine, 완벽한 so fine. 모르면 뭐라고 할 사람은 다 알아. This feels like I like it, like it. I like it, like it. I like it, like it. If you know, you know.
네, 귓속말로 마이크에 대고 크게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귀여워.
됐습니다.
네, 자, 되셨나요? 알겠습니다.
글릿분들 두 손 두 발 머리 위로 들어줘. 오! 오! 두 발.
다 해주셔야 돼요.
두 발. 오!
저는 글릿 모드 머리 위에서 돌려!
저는 그럼 이쯤 돼서 조금 어렵게 내보겠습니다. 오. 이 단이 시작되는 곳부터 이 층인 거예요, 여러분.
음,
그러면 이 층 오른쪽 올리고 일 층 왼쪽 올려. 글릿 기준 이 층 오른쪽 올리고 일 층 왼쪽 올려.
오.
오른쪽 내려.
오.
그리고 좌우로 흔들어.
오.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일 층에 계신 글릿분들은 이제 그 제가 손가락 운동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 반짝반짝을 저희 수동으로 해야 되잖아요.
어. 아, 이렇게.
네, 수동 이렇게 수동 이거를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실 거예요. 알겠죠? 하나 둘 셋. 와.
와. 와. 잘하네. 내가 잘못 설명했나 보네.
아,
보세요.
Not even God can stop me. I like you.
네. 응원법 구간 한번 보여주시죠.
I like you. I'm a diamond. 너무 소중한 내 맘은 너를 볼 때 빛나. I can't, I can't stop myself.
오늘 즐거우셨나요? 아, 저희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오늘을 위해서 저희 목표를 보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옆에 함께 우리 고생해준 멤버들도 있고 그리고 스태프분들, 저희 회사 구성원분들 그리고 모두 고생 많으셨고
무엇보다 기다려준 우리 글릿! 네, 제일 고생 많았어요, 솔직히. 얼마나 보고 싶었어요, 저희를. <laughs> 네, 네, 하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지만 앞으로의 무대로 저희가 열심히 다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기다려, 기다려주신 만큼 더 저희 무대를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 사랑해요.
글릿. <clears throat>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무대를 글릿들과 함께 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또 준비하는 시간을 모두 즐겁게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힘든 시간이 분명히 있었지만 그 동안에도 저희도 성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했으니까 앞으로도 저희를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글릿!
오늘 행복하셨나요? 네, 저희도 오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엄마 정말 행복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저에게는 멤버들과 글릿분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들이 정말 소중한데요.
브랜드 필름에서 제가 아일릿은 아일릿만의 길을 계속 나아가겠다고 말했던 것처럼 어, 아일릿은 지금처럼 흔들리지 않고 계속 아일릿만의 길을 갈 테니 글릿분들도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글릿 오늘 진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저는 항상 멤버들과 함께 나누고 그 순간을 이렇게 즐기는 게 너무 행복한데 정말 이렇게 오늘 글릿분들이랑 같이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번 컴백은 저에게 되게 중요하고 또 열심히 준비했던 컴백인 것 같아요. 음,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줄게요. 오늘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그리고 이제 글릿이 그토록 기다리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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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대를 앞두고 있는데요.
어떤 거지?
어떤 거지?
어떤 거지?
네, 맞습니다. 체리쉬 다 같이 응원법 따라해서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You know what? Not even God can stop me. I like you. I'm a diamond. 너무 소중한 내 맘은 너를 볼 때 빛나. I can't, I can't stop myself. Boy, I cherish my love. Cherish my love. I'm my crush. That's all my wish. 빛이 나는 그 설렘은 못 참지 협조해줘. You gotta cherish my love. 어차피 넌 내게 내게 뿐이야. 날 말릴 수 없을걸. 하나님도 두 손 두 발 들었지 좋아해 'cause I wanna. If you if you if you love me or not 궁금해 너의 맘 고민은 삼초만 on my way. Cherish my love. 어차피 넌 내게 내게 뿐이야. 날 말릴 수 없을걸. 하나님도 두 손 두 발 들었지 좋아해 'cause I wanna. Cherish your 설렘 cherry on top. Cherish 내 욕심이 원해 you're mine. 알쏭달쏭 너의 표정에 괜히 불타올라. 무조건 직진할래 boy. 나는 못 참지 협조해줘. You gotta cherish my love. 어차피 넌 내게 내게 뿐이야. 날 말릴 수 없을걸. 하나님도 두 손 두 발 들었지 좋아해 'cause I wanna. 너무 소중한 내 맘은 너를 향해 빛나게 건네줄 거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체리쉬 무대를 글릿, 글릿한테 보여준 거 오늘이 처음인데 어땠어요, 여러분? 좋았나요? 좋았나요?
완벽한 하트를 만들겠어. 하트. 하트. 오늘 아지트 모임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지금까지 아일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들어가 볼까? 어, 여긴 것 같아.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이제 또 이제 또 이제 시작합니다. 고마워요. 화이팅! 와, 실한가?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